민주노총 전국공공운수노조 충북평등지부 청주환경지회가 이십육일 오후 청주시청 본관 앞에서 폐기물 수집 운반 업무의 직접 고용을 촉구하며 이 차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앞서 지난 이십일일 같은 장소에서 청주시의 폐기물 수집 운반 업무의 직접 고용을 위한 노사협의기구를 동수로 즉각 구성할 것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당시 청주시는 구월 말에서 시월 초 사이 민간위탁사무의 적절성 여부에 대한 타당성 조사에 따라 부적절 시 직접 고용을 위한 노사협의기구를 구성하겠다고 답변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시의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청주환경지회는 시가 열네 개의 폐기물 수집 운반업체에 일 년간 지급하는 수수료 총액은 백육십억 원에 달하고 이는 공공질서와 안전에 관한 연간 예산보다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청주환경지회는 폐기물 운반 수집 수탁업체에 고용된 근로자는 직접 고용 근로자에 비해 더 많은 일을 하면서도 제대로 된 급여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투쟁 과정에서 청주시가 노동자들의 요구에 부합하는 상식적인 안을 들고 나온다면 대화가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다시 우리 노동자들을 우롱하고 시민의 공공성을 훼손하는 방안을 가져온다면 우리의 투쟁은 끝이 없을 겁니다. 민주노총 이 사태가 조속히 원만히 해결되는 것을 원하지만 청주시장이 책임 있는 자세로 답변하지 않는다면 이후 발생하는 모든 책임은 청주시가 져야 할 것입니다.
또 이들은 얼굴도 모르는 사람의 출근 기록을 허위로 만들어 수탁업체가 인건비를 수령하는 부정행위에 대한 제보도 들어오고 있어 시가 직접 업무를 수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청주환경지회는 청주시가 현행 민간위탁 폐기물 수집 운반업을 직접 하고 근로자를 직접 고용하는 그날까지 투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bMTV 경철수입니다.
하고 있는 노동자로서 그들이 가져야 할 기본적 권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청주시장의 면담은 왜 육 개월 동안 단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까? 청주시에는 민간위탁에 종사하고 있는 공공부문 노동자들이 이천백 명에 달합니다. 이 많은 노동자들이 민간위탁이라고 하는 형태로 공공서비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청주시가 해야 할 일을 이 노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노동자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자신의 노동 속에서 민간위탁으로 혈세가 낭비되고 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공무원들을 끊임없이 의심해야 하고 비리와 유착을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청주시에게 도대체 몇 번을 이야기해야 합니까?
노동 존중은 그 일을 하고 있는 당사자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노동 존중은 그 노동자들이 적어도 그 일을 하면서 그 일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도록 해야 합니다. 노동 존중은 노동자에게 부여된 헌법상의 권리가 보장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런 것은 단 한 가지도 이루어지지 않은 채 여전히 대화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지금 심층 논의 기구와 관련해서 청주시가 인터뷰, 인터뷰를 했더군요. 직접고용 타당성 여부를 검토한다고 합니다. 직접고용 타당성 여부를 누가 어떻게 검토합니까? 왜 직접고용이 되어야 하는지는 노동자들이 더 생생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일선 공무원들이 증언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노동자들이 함께 참여해서 논의기구를 구성하겠다고 하는 것에 대해 아무런 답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